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VI를 실행을 할 때 특정 위치에서 실행하게 하는 간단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지금 제가 이제 목 상태가 지금 안 좋은 관계로 목소리가 좀 불편하게 들리시더라도 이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이제 개발하시다 보면은 이제 main VI가 있고, 그 다음에 main VI에서 어떤 특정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별도의 dialog 창이 이제 활성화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실 경우가 있으실 텐데요. 그런 경우에 어떤 main dialog 프로그램 화면에서 뭐 오른쪽 부분에 메인 화면에 오른쪽에 딱 붙어서 뭔가 sub dialog가 활성화되게 운영을 하고 싶으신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즉 지금 보시는 것처럼 main dialog가 있고요. 여기에서 sub VI라고 하는 이제 boolean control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 main dialog의 우측에 다음과 같이 딱 붙어서 이제 sub dialog가 활성화되도록 이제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고 싶으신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main VI가 있고, main VI에서 이제 sub VI의 front panel을 이제 호출을 할 때 main VI의 오른쪽에 붙여서 sub VI의 front panel이 실행이 되도록 이제 하는 간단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럭 다이어그램 코드는 이제 간단한데요. 이제 하나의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가 들어있는 일반 디자인 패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sub VI라고 하는 이제 boolean control을 자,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관련된 sub VI가 호출이 되는데요. 이 sub VI 같은 경우는 이제 입력으로 현재 VI의 참조 번호를 인가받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관련된 sub VI는 어떻게 동작하게 되냐면 현재 VI의 참조 번호를 받아서 현재 VI의 자, property node 속성 중에서 front panel window의 윈도우 경계라고 하는 속성을 자, 읽어오시게 되면은 현재 이 VI의 윈도우 경계 정보, 즉 left top, right bottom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 현재 dialog의 이제 오른쪽에 이제 sub diagram의, 아니, sub VI의 front panel을 붙여서 실행을 하고 싶기 때문에 필요한 정보는 지금 보면 이 왼쪽이 left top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top 정보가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래쪽이 right bottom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좌표가 필요하기 때문에 right top 정보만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 코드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main VI의 자, 윈도우 경계 정보 중에서 top하고 right 정보를 읽어옵니다. 그리고 현재 sub VI, 즉 관련된 이 front panel에 해당하는 이제 VI의 참조 번호를 이용을 해서 이 VI의 현재 윈도우 경계 정보, 그러니까 left top과 right bottom 정보를 읽어오신 다음에 여기에서 저 같은 경우는 이 width하고 이 height 정보를 이용을 해서 이 shift만 시켜주면 되겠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left top, right bottom 정보를 이용을 해서 right에서 left를 빼면, 그러니까 right에서 left를 빼면은 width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bottom에서 top을 빼면은 이 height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정보를 가지고 나서 새로운 좌표 값을 얻을 텐데요. Top 정보는 이제 그대로 사용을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새로운 좌표에 해당하는 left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이 width 정보에 여기 right 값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right하고 그 다음에 width 정보를 더해줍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해봤을 때는 이게 약간 이 갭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별도로 offset이라고 하는 term을 이 right 정보에서 뺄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가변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실제 실습을 통해서 이 offset 값을 얼마로 했을 때 이 main VI의 오른쪽에 이 sub VI의 front panel이 오버랩 돼서 이렇게 딱 중첩이 돼서 실행이 될 수 있는지를 이제 실험적으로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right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top 정보는 그대로 쓰시고 그 다음에 이 left 정보는 이제 width 정보만큼 shift 시켜주시면 되겠고 width를 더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left에서 width를 더하면 right 값을 구하실 수가 있고 bottom 같은 경우는 top에다가 height 정보를 더하면 새로운 bottom 정보를 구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관련된 코드를 이용을 해서 새로운 이 VI의 윈도우 경계 정보, 그러니까 left top과 right bottom 정보를 구하신 다음에 그걸 설정해 주시게 되면은 VI가 실행이 됐을 때 다음과 같이 오른쪽에 이렇게 중첩이 돼서 실행이 되도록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while loop에서는 100ms 주기로 polling하고 있다가 정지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sub VI가 종료가 되고 다시 main VI로 돌아가는 그런 실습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자, 새로 만들기의 폴더에 특정 위치에서 VI 실행하기라고 하겠고요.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새 VI에서 자, 컨트롤 S를 누르시겠고요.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VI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자, 메인 VI의 자, front panel은 자, boolean 컨트롤이 두 개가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실버에서 boolean에서 빈 버튼 하나 가져오시겠고요. 하나는 정지 버튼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라벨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자, 여기에서 보면은 자, 아이콘 모양에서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VI property에서 자, 윈도우 모양을 좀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윈도우 제목은 특정 위치에서 VI 실행하기라고 하겠고요. 사용자 정의로 하신 다음에 메뉴 수직 수평 스크롤 막대 보이지 않게 하겠고요. 실행될 때 도구 모음 보이지 않고 윈도우 크기 조정을 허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빈 버튼에 대해서는 자, property에서 자, 라벨은 sub VI라고 하겠고요. Off text는 대문자 sub VI라고 하겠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 같은 경우는 하나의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가 들어있는 일반 디자인 패턴이 되겠습니다. 자, while loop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케이스 추가하신 다음에 정지 버튼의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자, 새 값을 선택하시겠고, 자, 관련된 케이스에 정지 버튼 넣어주시겠고요. 자, while loop의 정지 조건에 관련된 값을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되지 않은 입력 터미널에 값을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고요. 다음으로는 자, 이벤트 케이스 추가하신 다음에 sub VI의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벤트를 처리하도록 할 텐데요. 지금 여기에서는 sub VI는 아직 만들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우선 자, 새 VI를 하나 자, 불러오신 다음에 자, 컨트롤 S를 누르시겠고요. sub VI라고 그냥 하겠습니다. 자, sub VI 코드가 약간 복잡한데요. sub VI의 이제 front panel은 자, 하나의 자, boolean 컨트롤만 있으면 됩니다. 자, 정지 버튼 하나 가져오겠고요. 라벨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를 이렇게 해볼까요? Sub VI를 만들 때는 항상 기계적으로 하는 게 있죠. 에러 클러스터 입력과 자, 에러 클러스터 출력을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좀 내리도록 하겠고요. 커넥터 펜은 왼쪽 하단과 자, 오른쪽 하단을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자, 아이콘 모양을 자, 드래그해서 자, 컨트롤 X로 잘라내시겠고요. Sub 그냥 VI라고 하겠습니다. 글자 폰트는 좀 더 키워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시겠고, 다음으로는 이제 main VI에서 참조 번호를 하나 인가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자, main VI에서 어떻게 하냐면, 자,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어플리케이션 컨트롤에 가보시게 되면은 VI 서버 참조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걸 불러오시고요. 여기에서 자, 컨트롤 하나 만드시고요. 자, 이거를 자, 컨트롤 X로 잘라내신 다음에 블록 다이어그램에 sub VI의 블록 다이어그램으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라벨은 REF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front panel에서 이 라벨 같은 경우는 자, connect pane을 자, 왼쪽 상단으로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그리고 자, front panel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VI property에서 자, 윈도우 모양을 좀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ub VI라고 제목을 하겠고요. 사용자 정의로 가셔서 마찬가지로 체크를 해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sub VI 코드를 먼저 완성을 해볼 텐데요. 자, sub VI 코드가 약간 복잡하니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구조를 우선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고요. 자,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로 에러 클러스터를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자, 이론을 아래쪽으로 좀 배치하겠고요. 위에서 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러가 있는 경우는 에러를 그대로 출력으로 내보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에러가 없는 경우에 대해서 이제 코드를 완성해 볼 텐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자, reference 입력을 받죠. 그러면은 이 reference 입력을 통해서 자, property node를 하나 불러올 겁니다. 그래서 자, 어플리케이션 컨트롤에서 property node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라벨 보이게 하겠습니다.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시겠고요. 그리고 reference 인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main VI의 참조번호를 인가 받았죠. 그래서 여기에서 자, front panel window에서 윈도우 경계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주석으로 자, front panel 자, window에서 윈도우 경계 정보를 읽어오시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left top, right bottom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는데요. main VI에 해당하는 자, 그 윈도우 경계 정보에서 필요한 거는 top하고 right 정보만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 출력이 보면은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클러스터 형태입니다. 그래서 클러스터에서 이름으로 풀기 함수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필요한 거는 두 개인데 하나는 top 정보가 되겠고요. 하나는 right 정보가 되겠습니다. 자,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다음으로는 똑같은 property 노드를 사용할 건데 이번에는 현재 VI에 자, 참조 번호를 인가할 겁니다. 그래서 error cluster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고요. 현재 VI의 참조 번호를 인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현재 VI의 자, 윈도우 경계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자, 관련된 정보를 마찬가지로 이름으로 풀기 함수를 이용해서 자, 얻어낼 겁니다. 자, 이 두 개를 선택하시겠고 왼쪽 경계 맞춰주시겠고요. 자, 여기에서는 네 가지 정보를 다 필요로 합니다. 자, left, 이렇게 할까요? 이게 지금 보면은 위에를 라이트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right, left. 그러면은 이 두 개를 빼면은 결국 이게 width가 되겠죠. 그래서 빼기 함수를 이용해서 라이트에서 자, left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width 정보가 얻어지겠고요. 다음으로는 bottom에서 top을 빼면 되겠죠. 자, 복사하신 다음에 bottom에서 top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어가 이렇게 크로스 되면 오히려 가독성도 떨어지고 다음과 같이 이렇게 크로스가 안 되게 운영하는 게 더 그래픽 기반 프로그래밍에서는 더 좋은 코딩이라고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이 이제 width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이제 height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이 property 노드를 그대로 카피하신 다음에 쓰기로 변경하시겠고요. 자, error cluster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요. 참조번호 동일하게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자, 새로운 자, 윈도우 경계 정보를 이제 인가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 property 노드의 값이 클러스터이기 때문에 여기서 상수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와이어를 지우시고요. 자, 가장자리 더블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클러스터에서 이름으로 묶기 함수를 이용을 해서 좌표 값을 새로 선정할 겁니다. 그래서 네 가지 좌표가 필요한데요. 자, 위에서부터 순서는 자, top으로 하겠고요. 다음으로는 left, 다음으로는 right bottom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로 구한 값을 다시 입력으로 인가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 값을 어떻게 구하냐면 우선 top 같은 경우는 다이렉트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전체적으로 높이를 살짝 낮추면 좋겠네요. 자, 두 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왼쪽 경계 맞춰 주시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left 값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라이트에서 offset을 빼줘야 됩니다. 그래서 빼기 함수를 이용하시겠고요.
자, 여기에서 자, 컨트롤 하나 만들겠고 라벨은 제가 offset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관련된 정보를 자, left로 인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right 같은 경우는 이 left 정보에다가 width 정보를 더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더하기 함수를 이용해서 자, width 정보를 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자, 이 부분을 자, 이렇게 하겠고요. 그리고 bottom 같은 경우도 자, top에서 자, height 정보를 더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좀 당겨 볼까요? 그리고 자, 이 부분을 자, height 주석을 좀 옮기겠고요. 자, 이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height라고 하겠고요. 이걸 아래쪽으로 옮겨하는 게 낫겠네요. 그리고 자, top 정보를 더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새로운 bottom 값으로 자, 값을 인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어느 정도 코드가 완성이 됐고, 이제 그 뒤에는 간단하게 while loop를 하나 운영할 겁니다. 그래서 while loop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while loop에 error cluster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while loop는 이제 CPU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기다림 함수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100을 인가해 주도록 하겠고요. 라벨 보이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while loop 사이즈 줄이겠고요. 그 다음에 정지 버튼을 자, 여기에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error cluster 연결해 주시겠고요. while loop의 정지 조건에 자, 정지 버튼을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sub VI가 완성이 됐고요. 자, 코드 사이즈를 최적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상단으로 배치하도록 하겠고요. 자, 이러면 이제 sub VI. 자, 그리고 이 offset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리 맞춤은 제가 자, 가운데로 하겠고요. 자, main VI에서 관련된 sub VI를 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ub VI 가져오시겠고요. 자, sub VI boolean 컨트롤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자, 참조번호를 인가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sub VI의 front panel이 실행되게 하기 위해서는 선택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겠고요. sub VI 노드 설정에서 호출 시 front panel 보이고 원래 닫혀 있으면 실행 후 닫기 이 두 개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실제 동작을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요 없는 거는 자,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자, 컨트롤 팔레트 닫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볼게요. 자, sub VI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 main VI의 오른쪽에 sub VI의 front panel이 이제 활성화가 되겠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 갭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갭을 자, 없애주기 위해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offset 값을 한 18 정도를 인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하시겠고, 자, 선택된 값을 기본 값으로 하겠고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하시겠고요. 자, 그러면은 어느 정도 main dialog의 우측에 딱 붙어져서 sub VI의 front panel이 실행이 됐죠. 자, 위치를 바꿔볼게요. 자, 위치를 바꾸시더라도 항상 우측에 sub VI의 front panel이 실행되도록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LabVIEW 프로그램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제 property node 속성 중에서 윈도우 경계라고 하는 속성을 이용을 해서 VI를 실행을 할 때 특정 위치에서 실행이 되도록 운영하는 간단한 실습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